유세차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을사년 일월 이십육일 오늘 산과 들과 바다와 강, 자연을 사랑하는 저희 한국불교사진협회 회원 일동은 이곳 화순 운주사에서 천지신명과 이 땅의 모든 신령님께 엎드려 고하나이다. 사찰과 문화재를 탐방하고 사진을 배우고 사진을 사랑하며 그 속에서 하나가 되고자 모든 모인, 모인 우리가 매월 한 번씩 출사할 때마다 하나 되는, 그리하여 저희가 이곳 화순 운주사고를 찾아 감사의 시사제를 올리는 바입니다. 아름다운 저희를 지켜주시며 오직 무사히 안전하게 하시고 용기를 주시고 우리는 이 아름다운 자연을 사랑할 것입니다. 불교 사진협회 회원이 화합과 사랑이 넘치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행복한 웃음이 가득하며 무사히 오늘 준비한 불교 사진협회 광주 회원 한잔의 술을 올리나이다. 천오백육십구 년 일월 이십육일 전, 전체 전체 처리.
나무아미타불.
이렇게 하면 내가 그만.
못 나가요. 쉬지 말고 기다려라고.
누가?
신생 온다고.
찍어줘야 한다니까.
나 다 먹어야 돼.
불교 교리하고 연구하고
겨우 갖고 가려고.
공부를 많이
그래,
아니, 두 개만 있어.
아니, 전부 하나씩 나눠줘.
하나씩 하나
전부 하나씩 나눠줘. 오면. 아, 어떨까? 음.
커피 마셔.
네, 커피 드릴까요?
응, 저는 한 잔.